알겠고요. 자, 두 번째 질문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고의 분위기 메이커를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영화 촬영을 하면서 이 사람이야말로 분위기를 정말 잘 리드했다. 하나, 둘, 셋. 이거는 뭐 감독님부터 단연 윤상현 씨죠.
네, 저는 진짜 영화를 찍기 위해서 촬영장에서 수다를 떤 게 아니고요.
예.
이 각자 배우들과의 이런 호흡이나 뭐 이런 화기애애를 하기 위해서 이 수다를 좀 많이 떨었기 때문에 재밌자고 한 거죠.
예. 재밌자고.
솔직히 말해서 힘내자고.
힘내자고.
그러니까 즐겁게 해야 또 힘도 나는 거고.
음, 음.
그래서 좀 제가 큰형이고 그래서 제가 도맡아서 그걸 했습니다.
예. 음. 그래요. 항상 보면은 예능도 그렇고 드라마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분위기 리드 하시죠.
네.
인터뷰 때도 그렇고.
예, 제가 희생하는 게 제일 낫더라고요.
예.
네.
<laughs> 그래요. 예. 감독님께서는 윤상현 씨의 에너지가 실제 연출에 많이 도움 되셨나요?
네, 절대적으로 정말 많이 했어요.
아, 현장이 즐거웠고.
네, 제가 옆에서 응원을 많이 해줬거든요.
음, 음.
입봉작이지만 그래도 열심히 좀 해봐라.
음.
그러면 두, 두 번째 작품도 빨리 할 수 있다.
<laughs>
뭐 이렇게 옆에서 응원을 많이 해줬습니다.
어. 예, 파이팅맨이시니까.
네.
알겠습니다. 최고의 분위기 메이커는 윤상현 씨였고요. 세 번째 질문 가보겠습니다. 요것도 약간 예상이 되는데, 이 사람이야말로 가장 술을 잘 마시더라. 여러분들이 회식을 많이 하셨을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야말로 가장 술을 잘 마시더라. 하나, 둘, 셋. 예, 송새벽 씨 쪽으로 많이 표가 기울었습니다. 인정하시는지요?
네, 뭐 인정합니다. 예.
예.
그리고 이제 저희가 사실 이제 커피숍에서 만나서 뭐 다음날 찍을 어, 그런 컷들을 이야기하는 것도 좀 어색도 하고, 예, 그러니까 저희가 한 두 달 동안 석 달 가까이 저희가 이제 거의 합숙을 하면서 지냈는데 이제 방에서 도란도란 얘기도 하면서 예, 그렇게 좀 많이 얘기를 했지요.
의미 없죠. 예. 음, 음. 예. 음. 그래요.
예, 한잔하면서. 예.
예, 윤상현 씨, 하신 말씀.
네?
하신 말씀. 술자리는 많이 송새벽 씨랑 많이 못 하셨죠?
네, 술 좋아하는 건 좋은데요.
예.
남한테 이게 피해를 주지 말아야 되거든요.
<laughs> 어, 송새벽 씨 존경하지 않는 거 아니세요?
앞으로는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네?
<laughs> 그런 거 아니시죠?
아니, 술 먹는 거 그 주량에 대해서 존경해요.
그래요.
존경하는데 그 뒤, 뒤에 그 술에 대한 그 같이 먹고 같이 먹으면 좋죠.
어. 예. 음.
좋아하는 사람과.
그래요.
하지만 그 사람이
상현이 형이 술을 못해서 예.
예. 그 자리가 좀 불편할 수도 있죠. 그럼 송새벽 씨는 그러면은 가장 술 이렇게 대접을 오래 한 사람이 누구예요?
음.
이분들 중에서? 제일 오래 버티더라 내지 뭐 끝까지 갔던 사람.
찬성 씨하고 광수 씨가 예, 예, 예.
아, 두 분이.
밤새도록 많은 얘기도 많이 했어요.
예.
예.
예, 형 방에 가면 이렇게 형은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뭐 이렇게 갓김치 이런 거 싸와요.
어, 안주로? 예.
예, 집에서 이렇게 싸우셔서 그거 되게 맛있는데 그것도 이렇게 예, 그리고 막걸리 이렇게 마시면서 얘기하고 예, 예.
어. 예. 그래서 우정이 더 돈독해지셨군요.
그래서 깨알 같은 뭔가 배려가 있으셨어요.
음.
초를 되게 좋아하시는데, 예, 그때 블루베리 향이었나요?
초요? 향초.
예, 그래서
아,
어.
이렇게
아 제가 숙소 어, 이제 냄새가 날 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숙소라는 게.
그쵸.
그래서 이제 냄새 없애려고 이제 초를, 예.
지방이니까.
뭐 괜히 분위기를 잡는다고 초를 <laughs> 뭐 태운다거나 그러지 않고요.
음.
예. 잡냄새 제거용으로.
그 초를 피워놓고 하루 종일 술을 마셔요.
예. 술 드시면서.
예, 해뜰 때까지.
그래요. 아니, 근데 극 중에서는 이하이 씨 술 되게 잘 드실 걸로 나오는데, 잘 드시는 것처럼. 실제로 이하이 씨도 함께 하셨어요?
음, 그때 당시는 함께 했습니다.
예.
취하는 연기를 해보려면 마셔야 된다고 권유해 주셔가지고 같이 막걸리 갓김치랑 <laughs> 네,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예. 하면서. 그러셨군요. 어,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었고. 지민 양은 술 마시면 안 되잖아요.
어, 네, 당연히.
그니까, 예. 좀 뭐 그런 데 낄 수는 없었던 거고.
네.
그래요. 딱 지민 양이 느끼기에는 누가 술을 제일 잘 드실 것 같아요. 오빠들, 언니들 중에. 감독님까지 포함해서.
어...
<laughs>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네, 찬성 오빠가 아니 <laughs> 가장 이제 젊을 젊, 젊으시고 아니 그건 아니지만
네. 가장 젊죠, 젊죠.
젊은 거 맞아.
가장 젊어요, 맞아요.
예.
네, 네, 그, 그러셔가지고 네, 그, 아, 가, 네, 저는 항상
그럴 것 같아서. 그래요.
그럼 내가 술 제일 못 먹는 거네,
언니
맞아, 상현이 형은
그럼.
네, 네.
<laughs> 그래요, 알겠습니다. 영화 잘 되면 또 회식하시면서 예, 즐겁게 즐겨주시고 마지막 지목 토크 한번 가볼게요. 이거는 일곱 분의 대답이 다 궁금합니다. 다음 생에 만약 이 사람과 형제나 남매로 실제로 태어나고 싶다. 다음 생에선 이 사람과 진짜 핏줄로 태어났으면 좋겠다 하는 사람 꼽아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궁금합니다. 예. 감독님 누구 꼽으신 거죠? 찬성 씨.
찬성 씨, 예.
광수 씨는?
저는 저 좀만 이따 형, 형 누구예요?
야, 유, 윤상현 씨, 광수 씨.
나 광수, 광수.
광수 씨는?
저 상현이 형.
아, 사랑의 짝대기가 통했습니다.
우리 화해했어요.
사랑의 짝대기가 통했습니다.
아, 예. 와, 이렇게 예.
나중에 우리 삼형, 삼형제로 태어나자.
이게 애증 관계라니까요, 이게.
와, 이렇게 훈훈하게 마무리가 될 줄이야.
아, 이 밀당 진짜.
예. 예, 예.
예. 아, 아, 웃겨.
서로 막. 그래요. 찬성 씨는 누구 꼽으셨죠?
저 상현이 형이요.
윤상현 씨.
음. 네.
그리고 송새벽 씨는?
저도, 예, 윤상현 선배님 뽑았습니다.
윤상현 씨.
예.
이하이 씨?
저도 윤상현 선배님.
윤상현 씨. 어.
예.
지민 양은?
저 저도 찬 찬.
윤상현 씨.
어.
야, 모두 윤상현 씨를 꼽으셨네.
와, 이게 뭔가 괜히 설레이네요. 뭔가 선택받으니까.
예.
예.
<laughs> 윤상현 씨를 사이에 둔 다섯 분의 경쟁.
와, 오 대 일.
오 대 일.
정말 인기 많은 여자한테 선택받은 느낌 그런 거 있잖아요. 예.
다섯 분은 모두 윤상현 씨 꼽았지만 윤상현 씨는 광수 씨를 꼽았다.
예.
특별히 이유가 있으신가요?
저희 솔직히 그 광수 씨 그 오늘 그 제작 발표하기 전까지는 별로 뭐 같이 뭐 동생 뭐 같이 형제 배다른 아니 같은 형제 뭐 이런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네. 예. 배달은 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어떤 이유에서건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었다.
아 지금 잘못 나왔어요. 잘못 나왔고. 예. 그래서 어, 그런 생각 해본 적이 없었는데 오늘 광수의 그런 옷태나 그 뒷모습이나 이런 걸 봤을 때 저는 좀 키도 작고 그리고 허리가 좀 긴 스타일이거든요.
어. 하... 예. 예, 예.
그, 그 다리 모양도 별로 안 이뻐요. 근데 광수는 다리 모양부터 시작해서 되게 좀 몸매가 너무 좋더라고요.
모델이시니까. 음, 음.
그래서 야, 쟤랑 만약에 결혼하면
<laughs> 아니, 형제가 아니라 결혼이야.
아니, 무슨 말씀이세요? 아니, 갑자기 프로포즈를 왜 하시는 거예요?
아, 형제라고요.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여자라고 치면 예, 좋은 좋은 아 자식이 이쁜 자식이 나오겠다 뭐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아, 우월한 유전자. 아, 예.
오늘 아침부터 계속 감탄하고 있었고요.
예, 예.
이광수 씨의 그 기럭지에.
아유.
알겠습니다. 이광수 씨는 그럼 윤상현 씨 어떤 점 때문에 찍으셨어요?
솔직히 말씀, 네.
어, 예, 예. 아, 뭐, 쇼케이스인데, 뭐, 우리. 예.
저는 사실 솔직히 새벽형 찍었었거든요. 네. 솔직히 그러니까 네. 조심해요, 형. 네, 물론 형도 형제가 된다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저는 사실 아까 새벽, 예, 새벽형 찍었어요.
예. 야, 이 애증의 관계 진짜 정말 궁금해집니다.
예.
알겠습니다.
밀당을 그냥 어.
예. 그래요. 아, 최후의 승자는 이광수 씨 같아요, 결국에. 항상 보면은. <laughs> 알겠습니다. 아무튼 지목 토크를 통해서 배우분들의 호흡과 친밀도를 알아봤습니다. 일곱 분에게 좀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